어, 네, 감사합니다. 어, 지금 열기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어, 너무나 화가 나고 어, 너무나 속상합니다. 이 좋은 조례를 반대하는 자들이 있다니까 이 반역자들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를 망치는 악랄한 자들입니다. 저들은 도의원 자격이 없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발언하실 분을 모시겠습니다. 어, 간략히 발언하고 구호를 외칠 뿐입니다. 수도권 기독교 총연합회 회계이신 황진석 목사님 발언해 주시고 어, 구호 외치겠습니다.
어, 저는 현장에 있는 분들 목소리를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건강한 경기도 만들기 도민 연합대 삼만 명, 이만 명 도청 집회 이후에 저, 제가 속해 있는 수원 지역에서는 거의 매일 수원역 앞에서 또 인근 지역에서 일 인 시위와 또 그 전단지를 나눠주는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계속 저희들이 한 달에 수천 장씩 계속해서 만 수천 장, 뭐 이만 오천 장 주문을 해서 계속 지금 나눠드리고 있는데요. 거리 현장에서는 정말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것을 잘 알지 못하고 있다가 성평등이라는 용어가 우리의 자녀들을, 다음 세대를 얼마나 망칠 수 있는가를 알게 되시고 어린아이부터 또 연세 드신 분들까지 이 전단지를 한번 읽고 나면은 다 마음이 바뀌십니다. 별것 아닌 것으로 생각했다가 성평등이라는 단어나 양성평등이라는 단어나 무슨 차이가 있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다가도 그 전단지 한 장만 보고서도 그 심각성을 깨달으시고 이것을 막아달라고 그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이 경기도민들이 투표로 뽑은 저 도의원들은 왜 우리 국민의 혈세로 저렇게 높은 건물을 지어서 그 속에서 눈 감고 귀 닫고 백성들의 소리를 듣지 않습니까? 그리고 왜 모든 백성들이 싫어하는, 대부분의 백성들이 반대하는 이 성평등을 밀어붙이고 있습니까? 이것은 정말 잘못된 것입니다. 헌법에서도 양성평등 기본법이 있는데 왜 하위법이 성평등을 말하고 있습니까? 이제 바뀌어야 됩니다. 그것을 모든 사람들이 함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상임위를 통과하고 본회의에서도 양성평등이 통과될 때까지 저희들은 끝까지 함께 할 것입니다. 함께 구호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성평등 기본조례의 성평등 용어를 양성평등으로 바꾸는 경기도 성평등 기본조례 개정안이 상임위원회에 상정된 것을 환영하며 적극 지지한다.
경기도의회 여성가족평생교육위원회 부위원장인 서성란 의원이 대표 발의한 개정 조례안은 현행 경기도 성평등 기본조례는 상위법인 양성평등 기본법의 양성평등의 이념을, 이념을 벗어나 동성애, 엘지비티, 제삼의 성 등의 젠더를 의미하는 성평등 용어를 사용하고 있기에 양성평등으로 바꿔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다. 이에 건강한 경기도 만들기 도민연합, 수도권 기독교 총연합회, 경기도 기독교 총연합회, 그 외에 천이백 개 단체는 이 개정 조례안을 적극 지지하며 조속히 통과시킬 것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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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성평등은 남녀평등을 의미하지만 성평등은 수십 가지의 성정체성 사이의 평등을 의미하며 이로 인해 이미 서구 사회에 수많은 폐해가 생겼다. 우리는 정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윤리 도덕과 다음 세대를 위해 외치는 것이다. 경기도 성평등 기본조례 개정안을 즉각 수용하라. 수용하라! 수용하라! 성평등이란 동성애 및 젠더 평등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남성과 여성 이외에 동성애와 수십 가지에 이르는 제삼의 성까지도 포함하기 때문에 헌법의 양성평등 이념에 반하는 용어이다. 한국의 윤리도덕과 미풍양속을 파괴하며 동성애 동성혼을 옹호하는 성평등 조례를 경기도민은 단호히 거부한다. 이번 양성평등으로의 개정 조례안을 반대하는 일부 도의원들에게는 그 책임을 끝까지 물을 것이다.
물을 것이다! 물을 것이다! 물을 것이다!
마지막입니다. 더 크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미 이천이십 년 건강한 경기도 만들기 도민연합을 비롯한 경기도 사회 학부모 단체 등 십칠만 칠천 명이 경기도민의 서명이 담긴 성평등 기본 조례 개정 청구안을 경기도의 의회에 제출한 바가 있다. 이 엄중한, 엄중한 경기도 도민의 명령을 무시하고 이번 성평등 개정 조례안을 폐기할 경우 대한민국과 경기도 다음 세대를 지키기 위하여 경기도민은 순교의 각오로 끝까지 저항할 것이다.